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자, 지금 백이 이곳을 끊어온 장면입니다. 여기 끊어온 수 정말 무서운 수인데요. 이럴 때 당황해서 이렇게 응수하다 보면은 그냥 꼼짝 못하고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요런 수를 이렇게 당했을 때 일단 바둑 마우스에서 손을 떼시거나요. 요새 옛날에는 바둑통에서 손을 빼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요새는 마우스에서 손을 떼야 됩니다. 일단 하고 나서 좀 들여다 봐야 돼요. 이런 모양은. 자, 일단 지금 백의 의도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. 백은 흑이 단수 치면은 요렇게 이제 뒤에서 단수를 치겠다는 거잖아요. 따내면 늘어가지고요. 이 다음부터 백날 생각해봐도 이거 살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여러분이 아니라 알파고, 알파고가 와도 못 살립니다. 이거는. 아래쪽에서 이렇게 빠지는 것도 마찬가지로 궁도를 조여가면 전부 다 잡히게 돼요. 그리고 뭐 이쪽에서 단수 치는 거 말고요. 요 뒤에서 단수 치는 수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죠. 그죠? 백이 단수 치고요. 따낼 때 이렇게 늘어서 마찬가지로 백돌들이, 아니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아주 잘 두어야 되는데 흑의 첫 번째 수 과연 어디일까? 자, 그 수는 바로 이렇게 입구자로 도는 수입니다. 계속해서 백이 단수 쳐서 요 흑 두 점을 잡으면요, 단수 치고요. 따낼 때 아래쪽으로 빠집니다. 이렇게 되면은 요 흑돌 두 점은 잡혔지만 어쨌든 귀에 있는 뭐 아까로 보면 흑 두 점인가요? <laughs> 두 개를 버리고 두 점을 살리는 거니까 뭐 그렇게 크지 않나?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큽니다. 이 뒤에 있는 두 점과 귀 쪽에 있는 두 점은 이거는 이제 크기가 다른 거죠. 그리고 요거 둘 때 백이 나오는 거는 꽉 이어서요. 요거 이제 오히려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데요. 이렇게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진짜 딱 도왔을 때 제대로 응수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이 수는 굉장히 좋은 수예요. 여기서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 흑이 있고요. 늘 때 쉽게 살거든요. 근데 이 붙인 수는 정말 지구 끝까지 잡으려겠다 이겁니다. 그래서 이때는 정확하게 이럴 때는 흑이 응수를 해주어야 된다는 거. 당황하지 말고. 뭐 단수 쳐도 이어서 아무것도 안 되죠. 마찬가지. 요거는 오히려 악수여서 지금 손 빼도 살았는데 뭐 지켜두면 둘 수도 있고요. 자, 어쨌거나 오늘 문제는 요 바둑 둘 때 이런 게 가끔 나와요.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정말 유용한 이런 문제였는데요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